어, 추워. 여보세요? 살려. 뭐야, 이 새끼 또 장난치네. 뭐야, 야, 학교 도서관에서 안 갔어? <laughs> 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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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뭐, 뭐야? 에, 에, 여, 여보세요? 봤네? 쉬. 입 열면 죽어. 어, 어떡하지? 얘 진짜 설마 죽은 거 아니겠지? 아, 경찰에 신고라도 해야 되나? 아이, 장난이겠지? 관계자 외 출입 금지입니다. 무슨 일이에요? 간밤에 사고가 났어요. 진짜 죽은 거야? 안 되겠어. 범인을 잡아야겠어. 저기. 에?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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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에요. 수, 수고하세요. 똑똑하네. 그래도 위험했어. 마지막까지 입은 안 열었으니까 살려는 줄게. 관계자 외 출입 금지입니다. 경찰이 범인이었어? 병원 의사한테 알려야겠다. 저 어제 대학교에서 죽은 사람 여기로 왔죠? 아, 예, 맞아요. 제가 친구인데요. 사실은 아, 친구분이시구나. 평소에 잘 좀 챙겨주지 그랬어요. 예? 스스로 생을 마감했습니다. 그럴 리가요. 똑똑한 친구인 줄 알았는데 자꾸 이러면 곤란해. 김 선생님! 아, 예. 어? 입 열면 죽어. 내가 뭘 할 수 있지? 인터넷에 올려? 아니면 다른 사람한테 제보해달라 그럴까? 누구세요? 뭐지?
똑똑하게 행동해. 입 열면 죽어.
어? 범인은 알고도 내가 죽을까봐 얘기 못하는 내가 싫다. 점심시간인데 밥 먹으러 안 가? 제 친구 죽고 나서 충격이 컸는지 실어증 걸렸다고 그러던데. 아, 그래서 말을 안 하는 거구나. 어? 나 너무 억울해. 억울해서 이승을 못 떠나겠어. 도와줘. 알고도 왜 말을 안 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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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구세요? 안녕하세요. 우리 막내 아들 친구구나. 들어와요. 근데 무슨 일로? 아들 죽음에 대해서 드릴 말씀이. <laughs> 울지 마시고요. 제가 하는 말 말하지 않았나? 똑똑한 친구인 줄 알았는데 왜 자꾸 나서? 어? 어? 우리 가족 일은 우리가 알아서 할 테니까 돌아가요. 어떻게 된 거지? 아무리 생각해도 이해가 안 가. 가족이 범인이었어. 도대체 왜? 뭐 때문에? 우리 가족 일은 우리가 알아서 할 테니까 돌아가요. 내가 할 수 있는 건 아무것도 없어. 도와줘. 아, 아. 말을 안 해! 계속 똑같은 꿈. 나 좀 내버려둬! 요새 태준이 학교에서 안 보인다? 상태가 안 좋나 봐. 휴학했어. 어떡해. 아, 미안해 미안해. 어떻게 됐어? 걱정 마세요 어머니. 제가 잘 감시하고 있어요. 집까지 찾아왔는데 믿어도 되니? 혹시나 무슨 일 생기면 제가 처리할게요. 무슨 일 생기면 이 형이 뒤 봐줄게. 우리 계획이 머지 않았어. 다들 입단속 잘하고 실수하지 말고. 그래, 있자. 나까지 피폐해질 수 없어. 처방해주신 약을 먹었는데도 나아질 기미가 안 보여서요.
우울증이 하루 만에 좋아지는 게 아니라 꾸준한 노력이 필요해요. 한 달치 약 지어드릴게요. 잊지 말고 꼭 드세요.
감사합니다.
여보세요? 네가 말한 대로 약 처방했다.
고맙다.
아, 근데 무슨 일이길래 그래?
아니야, 할 거 없어. 뭐? 아유, 총각 오랜만에 나오네. 날씨가 더워서 그런지. 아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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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그래? 어? 안 돼!
그만 나타나. 나와 결혼해 주겠소? 우린 이미 한번 상처받은 사람들인데 괜찮아요. 우리 이겨낼 수 있어요. 약속. 아들, 새엄마야. 인사해. 안녕. 얘들아, 인사해. 새아빠야. 안녕하세요. 그래, 이제 우리 다 같이 새로운 가족이 된 거야. 잘해보자. 형, 이거 가지고 놀아. 아니, 내놔. 내 거야. 내 거야. 너 뭐 하는 거니? 형이 달라고 하면 줘야지. <laughs> 무슨 일이야? 우리 막내 아들이 가지고 놀고 싶었구나. 형이 양보해야지. 보기 좋구만. 그래, 이게 가족이지. 엄마, 저 드디어 경찰 됐어요. 어우, 장하다 우리 아들. 축하해요. 나도 의대 가서 형보다 더 빛날 거야. 축하해 형. 넌 저리 가 있어. 예. 오늘 고기 먹을까? 소고기? 너무 좋은데요? 여보, 첫째 경찰 합격했는데 오늘 좋은 호텔 가서 저녁 먹어요. 음, 좋지. 시간 맞춰서 갈게. 근데 막내는 안 간다네. 친구들이랑 노는 게 좋은가 봐. 녀석, 이렇게 좋은 날에 같이 모여야지. 어, 나 일단 바빠서 이따 봐요. 자, 가자. 엄마, 저도. 넌 여기 있어. 낄 때 끼고 빠질 때 빠지자. 네. 내가 왜 이렇게 살아야 돼? 아빠한테 말할. 이렇게 제대로 된 가족이 생기니까 너무 행복하구나.
에, 돈 가져와!
안 돼, 그만해.
절대 안 줄게, 일로 와!
애들을 건들지 마.
이놈의 편하게 너 일로 와라! 내가 돈 갖고 오라고 했지, 내가 배를 들어야 돼! 에!
내가 죽는 한 있어도 우리 애들은 무조건 지켜!
일로 와, 이 자식아!
이제 엄마랑 셋이 사는 거야. 일로 와, 엄마랑 도망가자. 다 무너져가는 집에 사는 거지래요. 너네들 뭐야? 너네들 일로 와! 이 녀석이 아! 그런 말하면 못 써. 봉사활동 나왔다가 가자. 애들이 놀리면 울지 말고 당당하게 맞서 싸워. 엄마는 영혼을 팔아서라도 너네 절대 가난하게 안 키울 거야. 나와 결혼해 주겠어? 엄마 말 잘 들어. 우리 이제 부잣집으로 들어갈 거야. 거기서 새로운 인생 사는 거야. 남 부럽지 않게. 그리고 이거 받아. 이 목걸이는 우리 셋만 영원한 가족이라는 증표야. 너희는 엄마만 잘 따라와. 알았지? 응. 너희들 절대 가난하게 안 키울 거야. 무슨 짓을 하더라도. 여보, 요새 회사는 좀 어때요? 똑같지? 이제 후계자를 뽑아야 될 텐데. 그럼 첫째나 둘째가 좋겠다. 첫째랑 둘째랑 경찰이랑 의사도 됐고 좀 고민해봐야겠는데? 막내는 아직 너무 어려서 나중에 얘기합시다. 절대 안 돼. 절대로. 아들, 잠깐 일로 와볼래? 왜요, 아빠? 내년에 대학생 되잖니. 벌써 그렇게 됐네요. 아빠가 회사 일 때문에 좀 소홀했는데 아빠한테 하고 싶은 말 없니? 어, 그게... 얘들아, 밥 먹자. 어예, 밥이다. 엄마, 저는요? 어디 버릇없게 형들 다 먹고 나면 먹어야지. 네. 아, 잘 먹었다. 형, 나가서 놀자. 너희 집 부자라며. 돈 좀 있어? 왜, 왜 그래요? 엄... 엄, 뭐 없어요. 그럼 좀 맞자. 너 얼굴이 왜 그래? 그게 친구들이랑 싸웠구나. 엄마 가슴 아프게 왜 그래? 안 그럴게요. 싸우면서 친구 되는 거지. 아빠 간다. 없어요. 너무 행복한걸요? 너 대학교 졸업하면 아빠가 회사를 물려줄까 하는데. 절대 안 돼.
아빠 마음은 감사한데 전 괜찮아요. 하고 싶은 것도 많고 형들 주세요. 그래, 그럼 그때 가서 다시 한번 얘기해보자. 아빠, 저 대학교 합격했어요. 그 어렵다는 서울대도 합격하고 장하다 우리 아들. 아니 당신 뭐해? 축하 안 해줘? 어, 축하해. 장하네 우리 아들. 오늘 좋은 날인데 다 같이 외식이나 할까? 내가 첫째랑 둘째한테 연락해볼게요. 어디니? 네, 지금 일 끝나고 가고 있어요. 들어오지 마. 오더라도 늦게 와. 왜요? 엄마가 하라는 대로 해! 둘째 너도 오늘 야근한다고 하고 들어오지 마! 예? 뭐야? 둘 다 일이 바쁜가 봐. 오늘 못 온다네. 하긴 다 바쁜 직업이니까. 그럼 우리 셋이라도 할까? 아빠 저 괜찮아요. 다음에 먹죠. 꼭 오늘만 날이 아니니까. 그럼 다 같이 모였을 때 먹읍시다. 너희들은 괜찮겠니? 예, 뭐 아버지 뜻이 그렇다니까. 예, 알겠어요. 아빠가 뭐라고 했어? 막내 대학교 졸업하면 회사 주고 싶다고 너무 서운해하지 말라 그러더라고요. 뭐 우린 직업도 있다고. 안 돼, 절대 안 돼. 회사는 꼭 너희가 가져야 돼. 옛날에 살았던 것처럼 돌아가고 싶어? 막내가 회사 받으면 우리한테 뭐 떨어질 것 같아? 우리 바로 버림받는 거야. 아, 엄마 설마. 아니야, 그럴 수 있어. 어렸을 때부터 챙겨주지도 않고 그랬으니까. 그래서 어떻게 하면 되는데요? 엄마가 줬던 목걸이 있지? 이제부터 매일 차고 다녀. 우리 셋만 생각하는 거야. 안녕. 같은 과네? 어, 안녕. 반갑다. 친하게 지내자. 야, 너 왜 밥 혼자 먹어? 같이 먹자. 나 어렸을 때부터 친구 없었는데 이렇게 다가와준 건 너가 처음이야. 그럼 지금부터 평생 친구하면 되겠다. 고마워. 대학생활은 재밌니? 새로운 친구도 사귀고 너무 좋아요. 예전에 말했던 아빠 회사 물려주는 거, 그거 아빠 확고하다. 아빠, 너 아니면 안 돼. 돌아가신 친엄마도 그러길 바랄 거다. 형들한테도 얘기 다 했다. 무슨 말인지 알겠어요. 조금만 시간을 주세요. 에휴, 못 보던 목걸이네. 아, 예전에 갖고 있던 거. 이쁘네. 조만간 다 같이 가족사진 찍으면 되겠네. 회사 첫째랑 둘째한테도 얘기했는데 아무래도 막내 줘야 할 것 같아서. 왜 하필 막내예요? 내가 회사 키운 건 맞지만 저 회사 친엄마가 세우기도 했고 또 유품이기도 하고. 그래요, 알겠어요. 이해해줘서 고마워. 다녀왔습니다. 잠깐 얘기 좀 하자. 무슨 얘기? 아빠한테 들었어. 회사 받기로 했다며. 아, 아직 결정을. 단도직입적으로 말할게. 회사 포기해. 엄마, 빠질 때 빠지자. 어디 버릇없게. 엄! 어렸을 때부터 저한테 살갑게 대해주신 적 있어요? 이번만큼은 저 절대 양보 못해요. 저 많이 노력했어요. 해보자는 거야? 그래, 가보자. 너 무슨 일 있어? 어? 아니야. 아니긴 뭐가 아니야. 얼굴에 근심이 가득하다고 써있구만. 이런 건 친구한테 얘기하는 거야. 친구? 그래, 나랑 베스트 프렌드잖아. 사실 나 어렸을 때부터. 야, 뭐해. 우리 과 미팅하러 간대. 가자. 그래 그래 가자. 빨리 와. 기다려봐. 좋다, 친구. 다음에 얘기하지 뭐. 엄마의 계획을 말해줄게. 잘 들어. 막내를 없앨 거야. 엄마, 그게 무슨. 아무리 그래도 그건 좀. 너희들 엄마 죽는 걸 보고 싶어서 그래? 이거 우리가 못하면 이 집도 끝이고 우리 미래도 끝이야. 알겠어요. 어떻게 하면 되는데요? 따로 불러내서 뒤끝없이 제거해. 제가 처리할게요. 뒷일은 네가 마무리해. 실수나 하지 마. 어렸을 때부터 저한테 살갑게 대해주신 적 있어요? 이번만큼은 저 절대 양보 못해요. 저 많이 노력했어요. 아, 너무 감정적이었나? 어? 봄이 오려나? 어? 뭐야, 어디야? 어? 아, 깜짝아! 놀랬냐? 어디 갔다 와? 그냥 뭐 고민이 있는 얼굴인데. 우리 친구지? 당연하지. 말해봐. 사실 아빠가 회사 물려준다 그랬거든. 어, 너 부자야? 아니야, 그냥 뭐. 근데 엄마랑 좀 싸웠어. 뭔지는 모르겠지만 난 응원해. 너의 생각이 맞으니까. 어, 잠깐만. 여보세요? 오늘 시간 있어? 어, 잠깐만. 여보세요? 아빠 왜요? 응, 가족 사진이나 다시 찍을까 해서. 시간 되니? 네, 그럼요. 그래, 알았다. 야, 아무튼 응원한다. 고마워.
어떻게 됐니? 막내 일상 동선은 다 파악했고 이번 주 안에 작업 들어가면 될 것 같은데요? 작업 끝나면 나한테 바로 데려와. 스스로 죽은 걸로 위장할 테니까. 무슨 위장? 어 아빠. 어 여보. 아이 뭘 그렇게 속닥속닥 얘기해. 저 이번에 위장 근무가 있어서 이번 주에 못 들어온다고 말씀드린 거예요. 아 그래? 다름이 아니라 내일 시간들 좀 비워놔. 가족사진이나 다시 찍게. 알았어요. 똑바로 처리해. 음. 이렇게 가족사진 새로 찍으니까 좋네. 저 시험 기간이라 오늘 도서관에서 밤샐 것 같아요. 그래? 엄마 시험 끝나고 말씀드릴게요. 다녀와. 오늘로 날 잡아. 도서관에서 공부하게? 어, 너는? 아, 나 집에서 하려고. 피곤하기도 하고. 알았어, 내일 봐. 어, 벌써 시간이 이렇게 됐네? 어, 형. 혹시 오늘 몇 시에 오니? 나 오늘 도서관에서 밤샐 것 같은데. 그래, 그럼 도서관에서 의학서적 하나 찾아줄 수 있어? 어, 알았어. 내가 이따 다시 연락할게. 오늘인 것 같은데? 알았어, 출발할게. 도서관에 도착했어. 나도 바로 준비할게. 작업 끝나면 바로 데려와. 저기요. 예? 경찰입니다. 지금 도서관 이용 못합니다. 돌아가주세요. 왜요? 흉악범이 지금 여기 안에 있거든요. 아, 예. 여보세요? 의학서적 제목 문자로 보내놨거든? 첫째 형이 찾으러 갈 거야. 어, 알았어. 의학서적이 되게 찾기 힘드네. 사람들이 언제 다 빠졌지? 아, 어? 어, 추워. <laughs> 재밌겠다. 어? 뭐지? 동생아. 어, 형! 미안하다. 어? 여보세요? 살려줘. 뭐야, 이 새끼 또 장난치네. 어. 친구! 친구? 어, 어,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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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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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보세요? 봤네. 쉬. 입 열면 죽어. 나한테 왜 그래? 형도 어쩔 수가 없었다. 엄마가 시킨 거야? 이래야 우리가 살거든. 결국 이렇게 되네. 끝났어. 완전히. 수고했어. 데려와. 근데 변수가 하나 있네. 친구놈이 이걸 봤어. 도와줘. 네가 친구라며. 그만 나타나 제발. 반갑다. 친하게 지내자. 그럼 지금부터 평생 친구하면 되겠다. 그래, 나랑 베스트 프렌드잖아. 어, 약이 다 떨어졌네. 약, 약 처방 빨리. 안 돼! 어? 그거 먹으면 안 돼! 뭐지 방금? 안녕하세요. 저 이 약 처방 좀 받으려고 하는데요. 이거 마약류입니다. 의료용으로도 극히 일부만 쓰이고요. 부작용이 아마 환각, 망상, 그리고 심하게는 뇌손상까지 올 수 있습니다. 쉽게 구할 수 있는 약이 아닌데 피티에스디 때문에 처방받은 약인데 이 약 어디서 나셨습니까? 이거 약 처방받은데 한번 가볼게요. 저 의사 선생님 지금 들어가시면 안 돼요! 이 약 뭐예요? 예?
아, 나 지금 중요한 얘기 중이라고 아무나 들여보내지 말라 그랬잖아.
어! 제가 처방한 거예요. 친구분을 위해서. 아! 일이 꼬이네. 어, 여보세요? 아무래도 친구도 정리하는 게 낫지 않겠어? 왜? 무슨 일인데? 우리가 너무 노출됐어. 완벽하게 하자고. 알았어. 깔끔한 게 낫지. 입 열면 죽어. 내 친구도 죽이고 나도 죽이려고 하고 있어. 이렇게 피할 수만은 없어. 내 손으로 끝내야겠어. 증거가 필요해. 경찰이나 다른 사람한테 말한다고 믿어줄까? 요 근래 약까지 먹어서 날 미친놈 취급할 거야. 어떻게 하지? 어?
아니야, 지금은 누구도 믿어선 안 돼. 내 핸드폰엔 아무런 증거가 없어. 생각해, 생각해. 뭐야, 이 옛날 핸드폰? 여기에 우리 친엄마 목소리가 녹음되어 있거든. 친엄마? 우리 친엄마는 나 어렸을 때 돌아가셨어. 지금은 새엄마야. 아, 그럼 저번에 엄마랑 싸웠다는 게 새엄마였구나. 목소리 까먹지 않으려고 통화 녹음하는 버릇이 생겼거든. 녹음. 맞네. 그날 나한테 전화했었을 때 분명 녹음되어 있었을 거야. 핸드폰을 찾아야 돼. 아무래도 막내 친구 없애는 게 낫지 않겠어요? 꼬리가 길면 잡히는 거야. 일 키우지 마. 아빠 회사 물려받을 생각이나 해. 신경 쓰지 마. 그때 목격만 하고 증거가 없기 때문에 아무런 효력이 없어. 여보, 나왔어요. 아빠 왔다. 입단속들 잘해. 왔어요? 어? <laughs> 집 앞에서 만났어. 들어와요. 안녕하세요. 처음 뵙겠습니다. 진작에 찾아왔었어야 되는데 죄송합니다. 아니에요. 이렇게라도 와줘서 고마워요. 우리 막내 아들 친구인가? 저 드릴 말씀이 있습니다. 설마 우리 막내 아들에 대해서 뭐라도 알고 있나? 사실 여, 여, 여보! 친구가 학교 다니면서 우울 좀 있었어요. 저의 책임도 있는 것 같아서 마음이 안 좋았거든요. 괜찮아요. 그래도 이렇게 와줘서 고마워요. 넌 내가 말했지. 가만히 있어. 우리 얘기 좀 할까? 너 뭐 하는 거니? 저 아무 말 안 할 거예요. 뭐? 저도 살아야죠. 제가 입 열면 저 죽이실 거잖아요. 죽이다니. 누굴 죽여? 저 바보 아니에요. 근데 아까 당황하신 거 보니까 아버님은 모르시는 것 같던데. 닥쳐. 네가 뭘 알아. 함부로 입 열지 마. 뭘 원하는 게 있는 것 같은데? 아니, 없습니다. 저 그냥 살려만 주세요. 죽을 때까지 잊고 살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드릴 말씀이 있습니다. 뭐지? 제 꿈속에서 친구가 계속 나와요. 자백해달라고. 그리고 저한테 그날 도서관에서 중요한 증거가 있다고. 어떻게 된 거야? 너 증거 안 없앴어? 잠깐만요, 엄마. 뭐 하세요? 혹시 모르잖아. 네가 녹음하고 있을지. 뭐 있어? 녹음하다 걸리면 죽을 게 뻔한데 제가 미쳤습니까? 없어요. 그리고 너무 걱정하지 마세요. 그날 머리카락 하나까지 싹 다 치우고 왔으니까. 혹시나 절 못 믿으시면 계속 감시하셔도 좋고 제 일거수일투족 다 확인하셔도 됩니다. 전 더 이상 엮이고 싶지 않습니다. 가보겠습니다. 하... 이제 친구 핸드폰만 찾으면 돼. 도청장치 언제부터 여기 있었던 거지? 역시나 날 쉽게 놓아줄 생각이 없어. 최대한 이 일에 관심이 없다는 걸 보여줘야 해. 이제 괜찮아? 괜찮아 이제. 너 실어증 걸렸다고 소문났었는데 진짜 괜찮아? 헤이, 실어증은 무슨. 봐봐, 말 잘하고 있잖아. <laughs> 야, 우울하니 그만하고 간만에 밥 먹으러 가자. 가자, 가자. 끝까지 숨기자. 어때? 의심 가는 부분이 좀 있어? 아니, 계속 쫓아다녔는데 아무렇지 않은 사람처럼 행동해. 믿을 수 없어. 동생이 죽는 걸 봤고 범인이 누군지도 알고 집이 부자인 것도 알았는데 아무런 요구도 없이 넘어간다는 게 말이 돼? 다른 걸 다 떠나서 본인 목숨이 제일 중요하다는 걸 알았겠지. 어떻게 계속 조사해볼까? 아니야, 행동으로는 티 안 나게 할 거야. 꿍꿍이가 있는 것 같은데. 핸드폰을 어디서 찾지? 만약 집에 있는 거라면 가져오기 힘들어. 어, 사실 여, 여보! 그때 분명히 당황했었어. 만약 아빠가 공범이라면 날 집에 들여보내지 않았을 거야. 아빠가 공범이 아닌 이유를 확실하게 알아야 돼. 생각해. 어? 입 열면 죽어. 왜 자꾸 나서? 그러고 보니까 친구랑 아빠만 금목걸이를 하지 않았어. 이제야 퍼즐이 맞춰지네.
역시 가만히 있을 수 없었겠지. 회장님, 손님이 찾아왔습니다. 그럴 시간 없다 그래. 막내 아드님 얘기라고. 들여보내. 안녕하세요. 그때 그 친구 아닌가? 우리 막내 아들 얘기라고. 아빠, 좋았어요. 어, 그래. 어쩐 일이니? 아니, 지나가다가. 근데 이 친구는 그때. 안녕하세요. 어, 내가 불렀어. 어, 왜? 그래도 막내 친구인데 고맙다는 인사를 제대로 못한 것 같아서. 아, 그러셨구나. 근데 이제 이 친구가 안 오겠다네. 우리를 보면 자꾸 막내가 생각나서. 예, 두 분께 죄송하고 안타까운 일이지만 저도 이제 제 삶을 살아야 하니까요. 괜히 우리 때문에 앞길 막을 순 없으니까 이만 나가봐요. 아버지, 저 친구가 뭐래요? 뭐 별말 안 하던데? 내가 막내랑 친구해줘서 고맙다고 뭐 필요한 거 있으면 얘기하라고 했더니 한사코 거절을 하대. 참 막내한테 좋은 친구였을 거야. 아, 예, 알겠어요. 뭐 잠깐 얼굴 뵈러 온 거라 저 그만 가볼게요. 그래, 집에서 보자꾸나. 친구 죽음에 대해서 저도 알아보고 있습니다. 혹시 뭐 아는 게 있어요? 아니요, 아직 없는데 중요한 건 친구 핸드폰이 어디 있는지가. 혹시 집에 있나요? 집에 없어요. 장기전이 되겠는데? 혹시 집에 있나요? 집에 없어요. 제가 알기론 경찰서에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경찰서요? 일단 제가 확실한 증거를 가지고 올 때까지 나타나지 않겠습니다. 김비서. 예, 회장님. 아까 왔던 친구 뒤를 조용히 봐주게. 아무도 모르게 말이야. 예, 알겠습니다, 회장님. 경찰서라 쉽지 않아. 특히나 증거 보관실 같은 곳에 있을 텐데 내가 가져오는 건 말도 안 돼. 여기서 포기해야 되나? 그 친구가 아버지 회사에 찾아왔었어. 뭐라고? 아버지 말로는 본인이 불렀다고 하는데 아버지가 뭐라도 아신 걸까? 모르겠어. 나랑 잠깐 얘기했었을 때는 모르던 눈치였던 것 같은데 혹시 모르니까 엄마한테 얘기하지 말자. 불안해하실 거야. 그래, 알았어. 그리고 이거 뭐야 이건? 혹시 나는 상황일 때 써. 마취제야. 쓰는 일 없길 바래야지. 더 이상 내가 할 수 있는 게 없는 것 같아. 누구세요? 여기서 소리가 들립니다. 어, 보여? 누, 누구세요? 이 친구 옆에 딱 붙어있네. 네? 어, 놀라지 말고 들어. 옆에 죽은 사람이 있네. 느껴지세요? 이제 걱정하지 마. 내가 성불하면 돼. 잠시만요. 저도 알고 있습니다. 내 친구가 여기 있다는 거. 아, 그래. 힘들었겠는걸. 근데 아직 억울함을 못 풀어서. 어? 내 저러다 악귀 되겠는걸? 제가 다 하고 그때 해주세요. 조심해. 보통 놈 아니니까. 그래, 아무리 생각해봐도 내가 할 수 있는 건 그거 하나뿐이네. 좀 긴 싸움이 될 거야. 가자. 가보자. 요새 그 친구 이상한 점 있어? 아니, 그 친구 사라졌어. 어? 어느 날 갑자기 어디로 간지 모르겠어. 그게 말이 돼? 그래도 병원은 가겠지. 내가 환자 기록 다 뒤져서라도 찾아볼게. 아니야, 나도 찾아볼 거 다 해봤는데 안 나오더라고. 뭐 이대로 조용히 사라져주면 우리야 감사하긴 한데. 뭐하니 너네? 아, 오셨어요? 설마 아직도 그 친구에 대해서 얘기하고 있니? 이제 그 친구 사라졌어요. 사라지다니. 그때 말한 대로 조용히 살겠다고 했었잖아요. 어디로 간 건지 없어졌더라고요. 그럼 우리한테 이제 방해될 건 없어. 다들 마음 잘 추스리는 척하면서 회사 받을 준비해. 회장님, 그 친구 사라졌습니다. 아무리 찾아도 보이질 않습니다. 그래, 알았네. 다들 일로 모여봐. 아무래도 내가 회사를 운영하는 게 이제 힘들 것 같아서. 첫째랑 둘째랑 둘 중에 한 명이 받았으면 좋겠는데 누가 할래? 제 생각은 형이 하는 게 낫죠. 저는 뭐 의사 좋아요. 저보다 뭐 밖에서 더 움직이고 힘들었을 텐데 또 조직적으로 경찰이 더 많이 일하잖아요. 첫째는 괜찮니? 예, 뭐 열심히 하겠습니다. 그래, 준비하거라. 드디어 드디어 갑자기 궁금하네. 그 친구 진짜 다 포기하고 사라진 걸까? 오 년이나 지났는데도 아무 일도 안 생겼으면 뭐 앞으로도 무슨 일이 생기겠어? 하긴 암튼 축하해 형. 고맙다. 우리 팀장님 그만둔다고 하니까 좀 아쉽네요. 아유, 이제 경찰 생활 지겹다. 그러고 보니까 오늘 팀장님 마지막인데 신입도 들어와요. 생각해보니까 환영회랑 쪽파티 같이 하면 되겠네요? 신입? 아유, 아쉽네. 내 밑에서 굴려야 경찰 잘못 선택했네 라고 생각할 텐데. <laughs> 그러니까요. 어? 저기 오네요? 어. 어? 안녕하십니까. 너는 오 년 동안 없다가 갑자기 네가 왜? 그러게요, 우연입니다. 저는 경찰이 되는 게 꿈이었고 우연치 않게 이런 상황이 왔네요. 우연인지 우연을 가장한 필연인 건지는 지켜보면 알겠네. 걱정하지 마세요. 저는 뭐 아무 기억도 안 나는데요. 다시 한번 말하는데 허튼 수작 부리지 마. 예, 선배님. 나 가기 전에 내가 부탁 좀 하나 해도 될까? 예, 팀장님. 저 새로운 친구 내가 예전에 잠깐 알았는데 사이가 좋지 않아. 그래요? 옆에서 잘 좀 봐줘. 혹시나 무슨 문제를 일으킨다거나 수상한 점이 있는지. 하필 내가 은퇴를 할 때 이런 우연한 일이 생기네. 팀장님이 이렇게까지 얘기할 정도면 예, 알겠습니다. 음, 고마워. 정말 여기까지 힘들게 올라왔어. 섣부르게 움직이면 여태 올라왔던 탑이 한순간에 무너져. 내가 올라왔던 것만큼 높은 곳에서 떨어져야 타격이 크지. 나타났어. 누가? 막내 친구. 어디서? 그 친구 오 년 동안 안 보였었잖아. 경찰이 됐더라고. 뭐? 경찰? 우리 부서로 왔어. 뭐 때문이지? 내가 말했지. 꿍꿍이가 있을 거라고. 나도 모르겠어. 왜 경찰이 된 건지. 설마 지 손으로 우릴 잡겠다 뭐 그런 건가? 증거가 없을 텐데. 그건 불가능이야. 일단 빠르게 회사 물려받자. 걔가 뭘 하려고 하면 언론 플레이나 경찰 고위급 간부한테 손 쓰면 되니까 너무 긴장하지 말고 잘 지내보자고. 네, 감사합니다. 많이 알려주십시오. 제대로 배우겠습니다. 그래. 일단 핸드폰이 어디 있는지 찾아야 돼. 아우, 야근하니까 피곤하네. 아, 좀 쉬고 계십시오. 제가 보고 있겠습니다. 어, 잠깐만 눈 좀 붙일까? 예, 그러십시오. 너무 많아. 어딨지? 찾았다. 어? 뭐해? 아, 예, 심심해서 사건 일지 뭐 있었는지 좀 봤습니다. 뭐 찾는 거 아니고? 찾다뇨. 제가 찾을 게 뭐 있다고. 의욕이 너무 앞선다. 그러다 지쳐. 그리고 신입이 그런 거 함부로 막 보고 그러는 거 아니야. 나와. 예, 알겠습니다. 저 사람한테도 분명 날 감시하라고 했을 거야. 이렇게는 활동할 수 없어. 정면 승부다. 저 선배님 궁금한 게 있습니다. 어, 뭔데? 오 년 전 대학교 도서관에서 죽은 대학생 사건 아십니까? 어, 그 사건 알지. 그거 사건이 어떻게 됐습니까? 갑자기 그건 왜? 사실은 아까 그거 찾아봤습니다. 제가 그 학교에 다니고 있었고 죽은 친구가 제 친구거든요. 아, 그래? 그 학교 출신이구나. 그거 사건 종결된 걸로 알고 있는데 아버님이 하도 아니라 그래가지고 그냥 뭐 미제 사건처럼 남아있어. 그리고 그 사건 어제 본 팀장님 동생이야. 아, 그래서 안다 그랬구나. 예, 우연하게도 여기서 만났는데 그때 제가 친구 죽음을 못 막아서 그런지 저를 별로 안 좋아하더라고요. 에이, 그게 왜 네 잘못이야. 팀장님도 너무했네. 저 새로운 친구 내가 예전에 잠깐 알았는데 사이가 좋지 않아. 아직도 그때의 감정이 있었다니. 예, 그게 무슨... 아니, 너 들어왔을 때 사이 안 좋다고 나보고 좀 지켜봐달라 그랬거든. 아, 그랬어요? 아, 괜찮습니다. 에이, 팀장님도 왜 그러실까? 제가 평생 노력해야죠 뭐. <laughs> 됐어. 이 정도면 충분해. 친구야, 듣고 있니? 나 진짜 힘들게 여기까지 왔다. 너무 고마워. 조금만 기다려.
첫째야. 예, 아버지. 다음 주에 회사 받도록 하자. 예, 열심히 하겠습니다. 다음 주에 받기로 했다고? 예, 어머니. 이제 끝났어요. 아직 안심하지 마. 입에 있다고 내 거 아니야. 삼켜야 내게 되는 거야. 걸리는 게 하나 있긴 한데 큰 문제는 없을 것 같아요. 걸리는 거? 뭔데? 막내 친구가 나타났어요. 경찰로. 그게 무슨 말이야? 오 년 동안 안 보였던 이유가 그동안 경찰 준비를 한 것 같아요. 설령 우리한테 뭘 하려고 해도 증거도 없고 제가 회사를 가지면 힘이 세지니까 쉽게 안 무너지죠? 방금 말했지. 아직 입에 있다고. 아, 알았어요. 조심할게요. 별일 없겠지? 분명 여기 안에 핸드폰이 있을 거야. 카드키를 찾아야 돼. 자리에 있어야 되는데. 어, 점심 먹고 나니까 식곤증 오네. 팀장님은 어디 가셨어요? 어, 증거보관실 갔어. 왜? 아, 아닙니다. 감사합니다. 어? 아. 어, 뭐야, 깜짝이야. 팀장님, 기다렸습니다. 왜? 네, 커피 타왔습니다. 아주 아부를 잘하고 있어. 근데 증거 보관실은 아무나 못 들어갑니까? 당연하지. 마음대로 출입이 안 돼. 나만 가능하지. 아, 그렇구나. 왜? 아, 그냥 궁금했습니다. 저 카드키를 뺏어야 해. 어떻게 하면 가지고 올 수 있지? 생각해, 생각해. 여보세요? 삼 일 남았습니다. 안녕하세요. 그동안 어디 있었어요? 일단 제가 확실한 증거를 가지고 올 때까지 나타나지 않겠습니다. 증거를 찾았나요? 아니요, 아직. 제가 없는 동안 다른 일이 있었습니까? 첫째한테 다음 주에 회사를 물려주기로 했어요. 계획대로 진행하십시오. 그때까지 꼭 돌아오겠습니다. 이제 삼 일 남았어. 어? 그래. 먼저 퇴근할게. 고생하셨습니다. 왜? 할 말 있어? 아, 아닙니다. 팀장님 퇴근하는 거 마중 나가는 겁니다. 네가 내 무슨 마누라도 아니고. 에휴, 간다. 고생해. 조심히 가십시오. 복사하길 잘했어. 됐어. 가보자. 공일일일 공일일일. 드디어 찾았다. <laughs> 뭐야, 핸드폰이 왜 망가져 있어? 네, 어서오세요. 오랜만이야. 해주고 싶은 말이 너무 많은데 내가 시간이 별로 없어서. 뭐 언제 많았어? 이거 핸드폰 포렌식 가능할까? 암호화 걸려있으면 삼 일은 걸리겠는데? 안돼, 삼 일은 무조건 빠르게. 어, 저기 오신다! 많은 기자분들이 오셨군요. 오늘은 저의 복티그룹 회장직을 내려놓고 저희 아들에게 경영권을 이양합니다. <laughs> 와서 한마디 하거라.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복티그룹의 새로운 대표입니다. 그날로 돌아가 그날의 진실을 말해볼까? 어떻게 됐어? 암호화가 걸려있어서 조금 힘들긴 했는데 그래도 풀었다. 고마워. 근데 이거 우리 학교에서 오 년 전에 죽은 친구 핸드폰 아니야? 이제 제자리 찾아가려고 하는 거야. 고마워. 다행히도 있었어. 찾았습니다. 내일 뵙도록 하죠. 드디어 오늘이네. 어때? 뭐 돌고 돌아 여기까지 왔네. 그런 생각? 축하해. 끝나고 한잔하자고. 어, 그래. 어, 그리고 막내 친구 끝까지 조심해. 혹시 모르니까. 팀장님, 제가 증거 보관실에서 물건을 훔쳤습니다. 지금은 복티그룹입니다. 이쪽으로 와주세요. 먼저 회장님으로 계시며 지난 수십 년 동안 복티그룹을 오늘날의 모습으로 성장시켜주신 저희 아버지께 감사의 인사를 드리겠습니다. 부족한 점이 많겠지만 여러분과 함께라면 두렵지 않습니다. 새로운 시대를 저와 함께 만들어주십시오. 자, 편안하게 식사하시면서 여러분들께 앞으로의 미래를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째 형이 찾으러 갈 거야. 어, 알았어. 동생아. 어, 형! 미안하다. 어? 뭐, 뭐야 저게? 어? 저게 뭐야? 아니, 저게 뭐야? 살려줘. 맞네.
입 열면 죽어. 막내를 죽인 게 당신이었어? 아니야 여보, 나 아니야! 왜 죽였어? 제가 입 열면 저 죽이실 거잖아요. 죽이다니. 누굴 죽여? 너 뭐해, 빨리 꺼! 근데 아까 당황하신 거 보니까 아버님은 모르시는 것 같던데. 닥쳐! 네가 뭘 알아! 함부로 입 열지 마. 꿈속에서 친구가 계속 나와요. 그날 도서관에서 중요한 증거가 있다고. 어떻게 된 거야? 너 증거 안 없앴어? 아니야 아니야 저거 아니야! 그리고 너무 걱정하지 마세요. 그날 머리카락 하나까지 싹 다 치우고 왔으니까. 빨리 기사 써! 특종이야 특종! 어 다 다 조작된 거야! 아 아니야 저, 저, 저거 아니야. 내가 뭐라 그랬어? 그러니까 처리하자 그랬지! 어딨어 어딨어 이 새끼 씨! 어? 제가 말씀드리겠습니다. 어 뭐지? 저기 계신 새로운 회장님은 복티그룹의 막내 아들을 무참히 살해한 진범이며 <laughs> 저기 옆에 있는 새엄마와 둘째 의사형은 막내를 죽인 공범입니다. 너희들! 저는 그날 그 자리에 있었고 제 두 눈으로 직접 확인했습니다. 하지만 그들의 협박으로 저는 아무 말도 하지 못했습니다. 근데 왜 이제 와서 얘기를 하냐? 증거를 모으기 위해서 그랬습니다. 어... 다 거짓말이야! 갑자기 나타나서 저걸 믿어! 다 끝났네. 형 정신 차려! 기자님들 저거 아니에요. 다 조작된 거예요. 어머니 다 끝났습니다. 인정하세요. 네가 뭔데 우리 앞길을 막아! 야! 너 뭐하니? 어머니 다 끝났어요. 이제 그만하세요. 너 미쳤어! 팀장님, 오 년 전 도서관 살해 용의자로 체포합니다. 어때 이기니까 이제야 기분이 좀 나아졌나? 전 그날의 진실을 알고 있었고 진실을 밝혔을 뿐이에요. 내가 말했잖아. 처음부터 저 새끼 없앴으면 이런 일도 없었다고! 너도 증거 몰래 가져간 걸로 징계 먹을 거야. 그 정도는 감수했습니다. 정말 오래 걸렸다. 팀장님, 너 설마 이것 때문에 경찰이 된 거였어? 죄송합니다. 어쩔 수가 없었어요. 개인적인 마음은 좀 충격적이긴 한데 경찰의 마음으론 잘했다. 억울하게 죽은 사람은 없어야지. 징계 처분될 거야. 뭐 정직 아니면 감봉이겠지만. 여기요. 이게 뭐야? 저 경찰 그만두려고요. 왜? 제가 할 일은 이제 다 끝났거든요. 이제 제 삶을 찾아야죠. 좀 쉬다 와. 일단 처리는 안 할 테니까. 고맙다. 너 아니었으면 이거 사건 해결 못했을 거야. 아니야. 나도 도움 줄 수 있어서 다행이야. 그동안 고생 많았다. 고생은 무슨. 갈게. 다음에 또 보자. 회장님, 그 당시에 우리 막내 아들이 죽는 걸 봤었나요? 예, 그날 제가 목격을 했었습니다. 그리고 협박을 받았었고요. 알겠어요. 그동안 고생 많았어요. 내가 어떻게 해서든 보상할게요. 아, 아닙니다. 제가 선택한 건데요. 아니에요. 뭐라도 해야 내 마음이 편할 것 같아서. 이제야 두 다리 뻗고 잘 수 있겠구나. 여, 여긴 고마워. 덕분에 미련 없이 떠날 수 있을 것 같아. 다 끝났지? 이제 나 좀 쉬어도 될까? 고마워. 진짜 고마워. 갈게. 고마워. 덕분이야. 피고인은 의사로서 생명을 살리는 직업임에도 시신을 조작하여 범죄를 감추는 데 가담하였습니다. 다만 피고인은 직접적인 살인행위에 가담하지 않았고 일정 부분 수동적 역할에 그쳤다는 점을 고려하여 피고인에게 징역 십 년을 내립니다.
피고인은 전직 경찰관으로서 생명을 지키는 사명을 저버리고 오히려 자신의 직위를 악용해 살인을 저질렀습니다. 또한 범행을 은폐하고 진실을 왜곡하며 공권력의 신뢰를 심각하게 훼손하였으므로 피고인에게 사형을 선고합니다. 피고인은 자식에게 살인을 지시하는 반인륜적인 범행을 저질렀습니다. 생명의 존엄을 무너뜨리고 모성이라는 이름을 가장하여 살인을 명령한 점에서 그 죄질은 극히 중합니다.
아니야, 아니야. 절대 이럴 수 없어. 절대로.
피고인에게 사형을 선고합니다. 잘 지내셨어요? 내 손으로 널 죽였어야 했어. 모두가 아니라고 했었을 때 난 널 끝까지 의심했지. 저도 형님이 제일 불안했어요. 혹시나 걸리면 어쩌나 하고. 십 년 동안 잘 누려봐. 내가 십 년 뒤에 널 어떻게 할지 모르니까. 이젠 무섭지 않습니다. 그때 제가 아니니까요. 생각보다 아프네. 일부러 내가 복티그룹 이양받을 때까지 기다린 거야? 못할 뻔했죠. 운이 좋았어요. 그리고 높은 곳에서 떨어져야 더 아픈 법이니까요. 어릴 때 그렇게 핍박받고 못 먹고 못 살고 버티고 버텨왔는데 이렇게 무너지네? 이게 내 운명이었나봐. 사정 없는 사람 없죠. 그렇다고 사람을 죽이는 건 더욱 용서할 수 없습니다. 죗값 달게 받으세요. <laughs> 뻔뻔한 것. 여기가 어디라고 와. 안녕하세요 어머니. 닥쳐. 네가 뭘 안다고 뭘 안다고 우리 가족을 무너뜨려. 내가 그동안 어떻게 살아왔는지 알아? 이 약 물고 버티고 버티고 여기까지 왔는데. 저는 억울한 죽음을 피하기 위해. 닥쳐 닥쳐! 억울한 죽음? 죽을만 하니까 다 죽은 거야. 아무것도 모르면서 억울함을 논하지 마. 그럼 내 억울함은 내 억울함은 누가 알아줘? 나가 있어요. 회장님, 왜 우리 막내 아들을 죽였어? 왜 죽였겠어? 당신 회사 받으려고 했었지. 그래도 그렇지 어떻게 사람을! 당신은 그저 막내 막내뿐이었잖아. 우리 첫째랑 둘째 챙겨준 적 있어? 그렇다고 사람을 죽여? 당신이! 그런 말할 자격 있어? 내가 오죽했으면 그랬겠어! 당신은 다 알잖아. 당신은 나한테 그런 말 하면 안 돼. 나는 모르는 이야기야. 정당화할 수 없어. 그만 가볼게. 당신도 죗값 달게 받아. 엄마, 엄마가 졌어요. 그날 엄마가 오지 않았더라면 우린 모두가 행복했었을 거예요. 우리의 악연은 그날부터 시작이었으니까.
아들, 새엄마야. 인사해.
안녕. 예나 지금이나 날 이길 수 없어요. 그때 그 친구 성불 왜 안 하셨어요? 안 한 게 아니라 못한 거야? 네? 그게 무슨 말씀인지. 악귀가 되면 성불하기가 힘들어. 근데 그 친구는 존재 자체가 이미 악귀였어. 내 생각은 아마 죽기 전에 어? 내 저러다 악귀 되겠는걸?
내 일에 방해하지 마.